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망나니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당신의 tier를 올려드릴 치킨맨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사이온입니다. 사이온은 탱커 중에서도 라인전이 강한 편으로 항상 쳐맞는 여타 탱커들과 달리 지속적인 압박과 짤짤이로 라인 주도권을 쉽게 잡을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최대 체력이 오르는 W의 패시브로 탱킹 능력도 확실하게 수행할 수 있죠. 하지만 요즘은 유저들에게 잊혀졌는지 사이온을 쉽게 볼 수 없는 환경입니다. 하지만 이런 낮은 픽률을 이용한 극초반에 높은 확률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전략이 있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초반 날먹을 시도할 땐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라인을 놓치면서 bottom을 따내면 이득인지 손해인지 저울질을 하면서 행동해야 하죠. 이번 판 상대는 모데카이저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형적인 탱커 카운터죠. 라인전이 강한 사이온이라도 모데는 쉽게 이길 수 없습니다. 고로 bottom에서 먼저 킬을 따내고 라인전을 진행하려 일단 bottom으로 뛰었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렌즈를 사서 상대 시야를 확인한 다음 bottom 끝부시에 대기합니다. 사이온 full charging Q는 stun 시간이 상당히 길어서 맞출 수만 있다면 거의 킬을 낼 수 있죠. 이게 전에 한번 유행했던 전략인데 요즘에 사이온이 잘 안 나와서 다시 또 잊혀졌거든요? 이렇게 bottom 날먹 한번 해주면 요즘 같은 bottom 게임에 우리 bottom이 편해지고 사이온은 또 버티기가 괜찮아서 사이온이 잊혀진 지금 제일 꿀빨만한 전략입니다. 무조건 한 번씩 해보세요. 이거 상대가 leash하는 것 같은데 조급해하지 말고 무조건 기다리세요. 렌즈로 시야를 다 확인했기 때문에 무조건 당해줍니다. 자, 이렇게 full charging 해주시고 누굴 잡을 건지 이제 핑을 찍어줘야지 포커싱 안 갈리고 확실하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밀리오 풀 스펠 빼주고 이제 bottom이 이렇게 했는데 진다? 자, 그러면 그냥 지는 겁니다. 이게 퍼블을 안 먹었으면은 바로 텔 타도 되는데 퍼블을 먹었기 때문에 아이템 사고 바로 텔 복귀해서 라인전 해주면 됩니다. 이게 사이온이 엔간한 챔프들은 다 압살이 되는데 모데 같은 안티탱커류는 막 팰 수가 없거든요? 좀만 사려주면서 라인전 해줄게요. 사이온 Q가 씨씨기를 맞으면 끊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랑 심리전 해주면서 씨씨기를 빼주면 베스트입니다. 자, 모데 E가 없었기 때문에 full charging Q로 딜교 한번 해줬고 이게 full charging Q 맞추면은 스턴이 굉장히 길어요. 나중에 부시에서 숨어서 막 쓰면은 상대를 당황합니다. 이제 사이온이 저런 모데나 아트록스 저런 챔프들 아니면 진짜 엔간한 애들은 다 이깁니다. 탱커인데 얘는 약간 라인전으로 해먹는 챔프야. 심지어 유성 들면 원거리도 다 잡습니다. 강한 라인전을 바탕으로 성장해서 괴물같은 체력으로 탱킹하는 그런 챔프입니다. 이제 다른 탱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씨씨는 부족하긴 한데 체력이 이제 워낙에 높으니까 탱템을 조금만 올려주면 잘 안 죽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중반에 고점 포텐이 다른 탱커들이랑 다르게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이 중반에 제일 잡기가 힘들다.
이게 사이온 패시브로 overfarming 하면서 라인전 안하는 전략도 있는데 이게 또 난이도가 있는 플레이다 보니까 일단 사이온 라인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먼저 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서 overfarming하는 전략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이온이 재밌는 이유가 빌드도 디폴트 값은 이제 탱커 빌드인데 난입을 들고 극딜로 가도 성능이 괜찮고 플레이하는 것도 뭐 그냥 라인전을 해도 되지만 상대가 좀 힘들다, 뭐 아트록스, 다리우스 이런 거다, 그럼 overfarming 해도 되고 또 체력이 높아서 철거 데미지가 엄청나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본대 한타가 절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backdoor로 그냥 선회해버리고 그냥 멀리서 보면 이게 노잼 고기방패 이런 느낌인데 막상 파고들어 보면 되게 다양한 매력이 있는 챔프예요. 그러니까 정형화된 게 없다? 그런 느낌. 지금 top 이 대 이에서 둘 다 따버렸죠? 이러면 상대가 모데여도 할 말이 있어진다. 사이온이 이게 주도권 한번 잡으면 상대하는 입장에서 엄청 열받거든요? 원거리 짤짤이 이제 맞다 보면 자기 피는 다 갈리는데 막상 싸우자니 맞다이는 안 해줘. 쉴드 있지, 슬로우 있지, 잘 죽지도 않고 극초반 물렁살릴 때만 좀 조심해주면 라인전이 이제 굉장히 쉬워진다. 이게 W passive가 주변에서 미니언이나 챔프가 죽을 때 최대 체력이 차는 메커니즘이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잡기가 힘듭니다. 자, 그리고 이 챔프를 추천드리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너무 쉬워요. 가렌급이야 그냥. 그냥 Q 딸깍, 상대가 때릴 때 W, 죽기 전에 E로 슬로우 먹이면 좀비로 따라가서 죽이기. 난이도에 비해서 성능이 좋아가지고 딱 입문하기 좋은 챔프입니다, 사이온이. 이런 식으로 Q airborne에 착취 한 대 먹여주고 도망가기. 너무 재밌죠? 자, 이제 본인이 상대를 이제 괴롭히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 그냥 사이온 해야 돼요. 뭐 불안하게 티모, 베인, 바루스 이런 거 하지 말고 안 죽으면서 상대를 조금씩 갉아먹는 플레이를 해주면 그냥 너무 재밌어요 진짜. 거의 에이피 나서스급입니다. 자, 이제 top에서 원거리를 할 때는 어느 정도 피지컬이 받쳐줘야지 이제 상대를 골리면서 할 수가 있는데 사이온은 뭐 피지컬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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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하다 보면 어느새 나는 풀피, 상대는 딸피, 이런 구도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티어가 내려갈수록 잭스 같은 단순히 센 챔프들이 지표가 되게 좋은데 잭스? 이 새끼가 사지 다 찢어버립니다. 잭스가 라인 유지력이 안 좋아서 상대가 이제 호기롭게 잭스를 선pick했다. 그냥 사이온으로 개패주면 됩니다. 지금 모데가 구pick으로 카운터 치려고 뽑은 건데 초반에 한번 죽었다고? 라인전이 아예 안되죠? 맞딜도 안돼, 짤짤이도 안돼. 저 챔프가 지금 유지력이 괜찮은 챔프인데도 지금 피가 갉아먹히고 있죠? 이게 사이온 견제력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요즘 또 사이온 라인전 센 거 모르고 해? 사이온이다. 원거리로 개패야지. 그냥 무지몽매한 top 원거리 새끼들 유성 들고 지옥을 보여주면 됩니다. 얘가 근거리도 개패는데 원거리도 개팰 수 있어서 지금 개꿀pick이에요. 못 막습니다 이거.
사이온이 이렇게 무난하게 커버리면 상대 원딜 입장에서는 그냥 계륵이거든요? 본인은 이제 이겨야 한다 이러면서 무한 kiting 조지는데 그냥 간지럽죠? 피가 안 따라요. 탱커가 재밌으신 분들은 사이온 무조건 해보세요. 자, 그리고 아까부터 라인을 계속 밀고만 있는데 사이온 이거 라인 당긴다고 확실하게 킬각을 잡을 수 있는 챔프가 아니고 견제형 챔프들은 무조건 라인 박아놓고 견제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 이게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면 타워에 미니언이 박혔어. 나는 이 미니언을 먹어야 돼. 근데 상대가 나를 자꾸 때려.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미니언을 버리고 상대랑 딜교를 하냐, 맞으면서 미니언을 먹냐. 일단 본인이 이득을 보는 선택지는 없어. 결국 다 라인을 박아놓은 쪽이 이득을 보는 선택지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견제형 챔프들, 특히 타워에 가둬놓고 패는 뭐 일라오이, 요릭, top 먼거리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라인이 당겨지면 제대로 힘을 못 쓰거든. 그래서 라인전적으로 설명하면 이런데 또 상체에서 교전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이때도 라인을 박아놓은 쪽이 먼저 움직일 수 있다. 가령 박힌 쪽이 먼저 움직인다 해도 미니언 손해가 있기 때문에 라인 주도권은 이꼬르 푸시 주도권, 이런 느낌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라인 푸시 주도권이 있다, 이꼬르 라인전 우세에 있다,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철거 욕심이 슬슬 나죠. 본인이 철거 뜯고 안 죽을 자신이 있다, 그럼 뜯어주세요. 씨씨기는 궁으로 씹어주시고, 지금 상대가 딜 계산을 잘못해서 솔킬을 따냈죠. 이러면 이제 풀템 나올 때까지 안 집니다. 이게 확실히 top들 발작 버튼이 눈앞에서 철거 뜯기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선 넘네 이 새끼, 이런 느낌? <laughs> 자, 상대가 에이피라서 공허한 강이 뽑아졌고 이게 라인 클리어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사이온이 원래 라클이 괜찮긴 해서 필수템은 아닌데 그래도 상대가 에이피면 먼저 가주는 게 좋습니다. 더블유 딜이 장난 없죠? 상대 최대 체력 퍼뎀이라 더블유를 터트릴 수만 있다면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이게 상대 정글도 에이피라서 지금부터는 갱이 와도 잡기가 힘들죠. 사이온이 또 좋은 게 궁으로 도망갈 수가 있어서 라인을 계속 박아넣는데 갱도 안 당하는 안전장치가 있는 느낌이라 라인전만 이기고 있는 상태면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상대하기. 이런 식으로 부시에 몰래 들어가서 없는 척하기. 부시에서 Q 쓰면 차징이 안 보이거든요. 자, 데미지 보세요. 아, 지금 탱탱밖에 없는데 딜 개세죠? 이런 식으로 크랙 플레이 한 번씩 해주면 상대가 아주 좋아 죽는 모습을 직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는 이제 가불기에 걸립니다. 집에 가긴 늦었고 그렇다고 멀리서 집에 가자니 손해를 크게 보고, 근데 또 타워를 끼고 막자니 체력이 너무 없고, 그래도 저렇게 막다가 죽고 손해를 두 배로 볼 바엔 귀환을 찍고 타워만 내주는 게 낫습니다. 어거지로 막으려다가 손해만 더 크게 본 모데카이저죠?
지금부터는 대놓고 철거 뜯어도 그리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철거만 계속 뜯어주면서 먼저 타워를 밀어준다면 상대는 나와서 파밍하기가 부담스럽고 사이온은 이제 상대 윗정글 쪽에 압박을 주면서 신짜오까지 불편하게 만들기. 이게 조금 이른 타이밍에 타워를 밀면 뭐 어떻게 굴려야 할지 모르고 막 그냥 라인만 먹다가 잘리고 구도가 바뀌는 그림을 자주 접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타워를 먼저 미는 게 왜 좋은 거냐? 내가 움직일 수 있는 활동 반경이 넓어져서 좋은 겁니다. 타워를 먼저 밀면 자연스럽게 상대 정글 쪽에 시야를 먹을 수 있고, 이런 행동 자체가 상대 정글 입장에서 되게 부담스럽죠? 상대 top을 말리는 게 아닌 이미 타워를 밀었으니 상대 정글을 밀어내거나 잡아주면서 이득을 본다면 한 가지 더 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상대팀의 내부 분열을 일으킬 수 있다. 어찌 보면 이게 가장 좋은 효과 같네요. 계속 짤짤이 넣으면서 모델을 개피로 만들고 이젠 철거쿨이 돌았으니까 타워를 깨주겠습니다. 이거 진실의 방 끌려가도 절대 안 죽는데 일단 최대한 반응해서 궁을 한번 씹어볼게요. 이것도 아까 말한 어거지로 막다가 타워도 주고 킬도 주게 생긴 모데카이저죠? 이게 롤에서 포기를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진짜 물러나야 되는 타이밍엔 인정하고 포기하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억지로 막다가 손해를 더 보면 스노우볼처럼 그게 굴러가서 지금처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래쪽에 교전이 났고 바로 합류해줄게요. 타워를 먼저 밀어놔서 합류가 빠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트포 나온 스몰더가 저 잡으려면 하루 종일 때려야 되거든요? 일단 와드부터 다 지워줄게요. 그냥 부시에서 Q 한번 써주고 이런 거 얻어 걸리면 되게 이득 보는 상황이 좀 나오긴 합니다. 세나가 이거 물릴 수도 있으니까 근처에서 집 가면서 물리면 호응해줄 생각할게요. 이것도 롤에서 와드 기싸움 절대 지면 안 되거든요. 물론 지금 게임이 엄청 유리한 판이라 가만히 있는데 <laughs> 평소였으면 백핑 여섯 번 찍고 바로 집 갑니다 저는. <laughs> 네. 자, 다음 템으로 절망 가주면서 유지력도 올려줄게요. 이거 하나 가주면 죽을 견적이 안 나오겠는데? 지금 게임이 너무 터져서 본대가 세 명인데 삼 대 오로 이겼죠? 이런 게임은 그냥 이겨주시면 되고, 일단 영상 포인트는 사이온의 라인전이니까 어느정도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사이온 탱킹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